안녕하세요. 루나타로입니다. 오늘의 영상의 주제는 솔로 탈출, 언제가 좋은 적기인가? 그리고 현재 연애하시는 분들도 조심해야 될 점, 앞으로의 전개 어찌 될지 함께 읽어드릴게요. 4장의 카드 보시고 마음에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세요. 잠시 시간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번호 랜덤으로 선택해 드릴게요. 번호 놔드렸어요. 카드와 번호가 일치한다면 좀 더 집중해서 들으시고 마음에 새기시면 좋고요. 혹시라도 카드는 이건데 번호는 다른 게 나왔다. 번호로 먼저 한번 보시고 보충하는 의미로 카드 선택하셨던 부분 함께 들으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고 생각해요. 자, 이제 번호 고르실 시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뵐게요. 1번을 선택하신 분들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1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지금 솔로이실 때 새로운 사랑이 천천히 다가는 오고 있으나 내가 노력한 만큼의 어떤 결실이 있을 것이다. 아직은 좀 더 사랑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고 나오기는 했어요. 지금 현재 솔로이시면서 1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되게 사람들과의 좋은 만남, 또 나보다 더 조건이 좋은 사람, 그래서 나를 리드하고 정신적으로 나보다 한 단계 높은 사람을 통해서 뭔가 배우고 함께 즐기는 기쁨이 있는 카드이어서 1번을 뽑으신 분들은 올해 상반기 이내에 새로운 사람이 나타나는 카드로 지금 보고 있어요. 일단 사회적인 활동도 굉장히 많이 있을 거고 새로운 다른 일을 준비하거나 뭐 새로운 어떤 도전을 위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 분들, 이것도 괜찮고, 또 남자와의 연애 또는 여자분과의 만남, 그 과정에서 좀 더 상승되고 확장된다는 카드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일단 사랑을 할 때 있어서 조심해야 될 부분은 어떤 건지 먼저 알려드릴게요.
사랑을 할 때 조심해야 될 것은 사랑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과 교류하는 것이다. 내가 하고 싶은 것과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함께 만들어가고 좀 공부하는 것일 수도 있다라고 좀 보기도 하고요. 함께하는 과정에서 너무 의존하지 말아라. 또는 너무 의존하거나 내가 모든 걸 다 해줌으로 인해서 나중에 벅차질 수 있으니 조심해라. 이렇게 나온 카드예요. 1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연애가 자주 오시는 분들은 사실 좀 아니에요. 좀 철벽의 기질도 있고 상대방을 좀 더 가리는 것도 있고 좋으면서도 상대방과 눈을 못 마주치거나 상대방이 다가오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분들이시고요. 나이로 친다면 결혼의 어떤 시기는 많이 오는 것보다는 천천히 한 번씩 오면서 30살 넘어서 32살 정도 됐을 때 오랫동안 사귀어 왔던 사람과 어렵게 결혼하는 운이 좀 들어있다고 좀 보기는 해요. 지금 현재 오래 갈 수 있는 사람이 있냐 없냐를 본다면 현재 있다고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일에 있어서도 승진이나 또 함께 일하는 사람과의 비즈니스 파트너십이 굉장히 잘 이루어져서 일에 대한 성과가 굉장히 좋을 수 있다고 나온 카드이고요. 그 다음에 커플이신 분들의 지금 현재 사랑. 커플이신 분들은 새로운 사랑을 위해서 준비하는 시기일 수도 있고요. 또 커플이기 때문에 좀 더 다양한 삶의 경험을 하지 못하는 아쉬움이 좀 남는 카드이기도 하고요. 너무 지금 생각만으로 사랑이 가고 있다. 현실적으로 내가 누리는 것이 없어서 많이 괴로울 수도 있다. 또 이별하신 분들이 있다면 갑작스러운 이별로 인해서 정말 많이 당황하고 있는 카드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1번 자체 뽑으신 분들이 새로운 사랑에 대한 기대감, 또 새로운 사랑이 오고 있다. 새로운 운의 기운이 들어오고 있다면 올드한 이때까지 있었던 기운들이 이제 나는 이제 짐 싸서 나가야 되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이 시기에는 자주 다투거나 좋았던 사람들도 갑자기 염증이 느껴지거나 매너리즘에 빠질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또 안 좋았다가도 다시 좀 더 전화위복으로 새롭게 다시 시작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다고는 나오긴 했어요. 근데 이 카드, 이 1번을 뽑으신 분들의 전체적인 카드의 성향은 솔로이신 분들은 새로운 사랑이 오고 있다. 뭐 5, 6개월 이내에 반드시 온다. 현재 같은 회사, 동아리, 같이 활동하는 사람들 중에 있으면서 또는 같이 활동하는 사람들의 소개로 만나는 운은 있다. 자신이 먼저 방어하거나 너무 철벽 기질로 상대방을 밀어내지만 않는다면 좋은 연애운이 흐르고 있다는 카드이고요. 그 다음에 커플이신 분들은 이 새로운 기운으로 인해서 오히려 두 사람 사이의 균열, 매너리즘을 조심해야 되는 카드이기도 해요. 그리고 헤어져서 재회를 기다리고 있는 분들은 소식이 곧 온다는 카드이고요. 그래서 전보다 더 뜨거운 사랑을 나눌 수는 있다. 원래 보통 이별했다 다시 만나면 한번 흘러간 물은 그때 물이 아니기 때문에 쉽지가 않은데 이번에 1번을 뽑으신 분들은 새로 바라보는 기회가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좋은 기회로 다가오고 있으니까 기다리고 있다면 좀 더 어떤 식으로 만날 것인가에 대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한 시기로 나오고는 있어요. 썸을 타고 계신 분들은 내가 먼저 다가가지 못한다면 그 공간은 두 사람 사이의 그 거리감은 절대 좁혀지지 않는다. 어떤 식으로 좁혀가야 될 건지 한번 살펴는 볼게요. 썸을 타고 계신 분들 어떤 식으로 다가가면 좋은 것인가, 좋을 것인가. 먼저 표현하래요. 많이 표현하면서 은근한 스킨십, 친근한 척하는 마음, 어떤 액션으로 훨씬 더 좋은 관계가 이루어진다고 말하고 있네요. 1번을 선택하신 분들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해드릴게요. 재미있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2번 선택하신 분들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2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현재 솔로이신 분의 사랑의 성향이 자기 자신이 너무 잘나서 눈이 너무 높대요. 이거가 마음에 들면 저게 마음에 안 들고, 이게 괜찮으면 저게 안 맞고, 그러다 보니까 사랑은 점점 미궁 속으로 빠져들고, 왜 이렇게 사랑은 어렵니? 왜 나만 사랑이 어려운 건가? 뭐 이런 질문들을 자주 하실 것 같아요. 조금 연애를 하고 싶다는 생각과 또 비혼주의나 연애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 이런 거 가지고 있는 분일 수도 있고요. 사랑에 대해서 좀 환상적인 걸 갖고 있기 때문에 현실적인 사랑이 좀 어려울 수 있지 않겠나라는 질문이 좀 나오는 카드이긴 하고요.
자신의 어떤 고집이나 아집을 조금은 꺾으면서 베풀고 받아들이고 만들어가는 사랑을 좀 가졌으면 하는 마음은 들어요. 그래도 시기를 본다면 아직은 딱 있는 것은 아니다. 뭐 현재 커플이면서 뭐 썸 타거나 만나는 사람이 있다고 해도 이게 진짜 사랑인지 뭔지 못 느꼈거나 또는 사랑이 아닌 줄 알면서 그저 막연히 가고 있는 커플일 확률도 높아요. 그리고 시기로 본다면 현재 솔로이신 분들은 2년 정도 더 기다려야 된다는 카드여서 그동안에 만남과 이별이 있을 수 있으나 갑자기 만났다가 뭐 갑자기 헤어지게 되는 상황 또는 내가 많은 것 하나 정도는 괜찮은데 너무 많은 것들이 조건이 안 맞아서 정말 불편한 사랑이 될 수도 있다. 마음은 간절해도 실질적인 노력이 필요하다. 그리고 솔로이신 분들이 이제 뭐 그래도 가까운 시일 내에 완전 뭐 연애단은 아니어도 어떤 그 썸이라도 탈 수 있는 시기는 있는가 한번 봐드릴게요. 썸이라도 탈 수 있는 시기는 있네요. 남자분은 연상의 가능성 많다고 나와 있고요. 바로 한 달 내로 들어오기 때문에 바로 읽어드릴게요. 직장 상사이거나 좀 또는 내가 좀 더 어렵게 생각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 반드시 있어요. 그런데 내가 그 사랑을 어떤 식으로 유지시켜야 될지를 모르는 거야. 마음만 있고 어떤 식으로 노력해야 만들어 갈 수 있을까. 상대방이 어떤 행동을 하더라도 어떻게 내가 대응해야 될지 모르는 경우 많을 수 있다고 봐서 공부가 좀 더 필요하지 않을까요? 일단 지금 커플이신 분들은 오랜 연애로 인해서 지쳐 있거나 만남과 헤어짐이 반복되면서 이젠 정말 껍데기만 남아있는 사랑이지 않나. 그리고 기브앤테이크의 어떤 그 느낌으로 내가 뭐 너무 내가 베푼 만큼 받아지는 것들이 너무 작아서 지금 계속 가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 상당히 하고 있는 카드라고 볼 수는 있고요. 시기적으로 지금 현재 고민하고 있는 분들은 또 앞으로 어떻게 될지 한번 봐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너무 오래 사랑이 오래되었어. 또는 껍데기만 남은 사랑이어서 어쩌면 너는 그렇게 너 힘든 것만 생각하니 나도 힘들어. 내가 힘든 거를 좀 봐줬으면 좋겠어. 나도 이만큼 유지하느라고 많이 힘들었거든.
앞으로는 어떻게 되는지 봤더니 힘들지만 좀 더 내가 책임감을 갖고 지켜나가려고 애는 쓴대요. 그리고 상대방이 행동의 변화가 올 수도 있대요. 3, 4개월 정도 지나고 반년 정도 걸리면서 이렇게 갈 수는 있겠지만 지금 369로 나왔거든요. 그동안 내가 좀 미안했지. 내가 이런 거 참 몰랐었지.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온다네. 잘 됐네. 그리고 적극적으로 상대방 마음이 나에게로 향하는 것도 느낄 수는 있대요. 해피엔딩이냐? 요 프레임 안에서는 좀 더 시간은 필요하다. 뭐 결혼으로 가거나 어떤 약속을 할 수 있는 시기는 아니지만 상대방이 나에게 좀 더 관심을 가지고 내가 원하던 것을 좀 더 해주려는 노력 안에서 행복한 어떤 기류는 있어요. 근데 본인이 또다시 무한 반복되는 어떤 상황이 올까봐 두려워하는 과정이 올 수 있대요. 그래서 내년에는 내가 만드는 갈등, 내가 만드는 무한 반복의 블랙홀 이런 것들을 좀 조심하라고 나오긴 했네요. <clears throat> 일단은 일적으로도 한번 봐드린다면 젊으신 분들 자격증 취득, 공부 같은 거 지금 집중 안 돼요. 그리고 올해 바로 되지 않고 1, 2차로 나눠지는 거라면 1차만 도전하면서 2차는 따로 편하게 준비해라라는 카드이고요. 그리고 장사를 하시거나 영업하시거나 뭐 이렇게 사업적인 부분 운용하고 계신 분들은 불로소득 작지만 뜻하지 않은 금전상의 이득분들이 3, 4개월부터 들어오신다 하네요. 직장 다니시는 분들 이직보다는 반복되는 그 직업적인 어떤 그 과제가 실증이 날 수는 있어요. 근데 요 위기를 좀 넘기자. 지금 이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상당히 힘드시다. 내가 어디 갈 수도 없고 여기에 앉아있는 것도 힘들고 사면초가라는 카드이지만 이 변화 없는 게 상당히 힘들거든요. 통장에 꽂히는 돈을 보면서 위로받는 시간 되시는 게 맞으실 것 같고요. 그런 한 가지 좋은 거는 직장에서 나를 괴롭히던 상사나 괴롭히던 옆에 사람이 있었다면 어떤 해결되는 과정이 온다고 하네요. 한번 기대해 보시고요. 두 달 안에 그런 상황들 진짜 오게 되면 루나타로 한 번 더 검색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번 선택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면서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3번을 선택하신 분들 솔로 탈출 언제인지 시기 봐드릴게요.
지금 현재 솔로이신 분들 솔로에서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이분도 오고 계시네. 이미 조금 어느 정도 내 바운더리 안에 상대방이 있어서 고민하고 있는 분일 수도 있어요. 곧 상대방이 먼저 나에게 연락을 해온다는 카드이거든요. 그리고 좀 갑작스러워서 당황스러울 수는 있어도 두 사람은 사랑으로 움직인다. 남자분이 굉장히 고지식하고 또 정직하면서 자기 말에 대해서는 책임을 지는 또 적극적인 마인드도 있는 남자. 굉장히 좋네. 오히려 나는 뭐 그 상대방이 어떤 대시를 해와도 이게 뭐야? 뭐 이러고 시큰둥했던 사람이지만 자기가 먼저 가슴이 설렐 수 있는 사람이 사실 카드로는 지금 2달 이내에 들어온다라고 지금 나와 있는 거 카드 보시는 분들 어느 정도 아시겠죠? 솔로이신 분들 한두 달 이내에 반드시 가까운 시기에 남자분이 갑작스럽게 고백을 해올 수 있어요. 그리고 오래 가냐 안 가냐 이거 궁금하실 것 같은데 되게 뼈아프게 오래 갈 확률 높아요. 잘 좋은 사랑 만들어서 또 루나에서 만나길 바라고요. 그 다음에 현재 사랑을 나누고 있는 분들의 카드이신데요. 너는 항상 나에게 어떤 방향과 지침이 되어주는 사람이야. 지금은 비록 상황적으로 힘들고 너도 지쳐있고 나도 지치는 어떤 상황들이 있을 수는 있지만 우리는 아직은 괜찮다고 생각해. 남자분 또는 여자분 그 상대방이 굉장히 조율을 되게 잘하고 있고요. 적당한 낄끼빠빠 이걸 쓰면서 또 서포트를 줬다가 서포트로 어떤 많은 감정선들을 줬다가 또는 살짝 뺐다가 굉장히 조율 잘하고 있네. 만난 지 얼마 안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상대방을 위해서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도 되게 많이 나와. 내가 좀 더 노력하고 희생하는 거 나는 아깝지 않아. 굉장히 좋네. 이게 뭐 굉장히 부드럽고 서로를 위하는 마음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요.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그냥 시작과 같은 설레임으로 더 오랫동안 유지될 수 있대요. 그리고 오랫동안 만나오신 분들은 한두 달 정도 잠깐 갈등은 있을 수 있지만 그래 내가 좀 더 미안했어. 그건 내가 잘못한 거야. 되게 부드럽게 간다 이 사람들. 부드러워서 열정적이고 강렬한 사랑이 아니라고 생각하지 말아야 돼요. 굉장히 부드럽지만 강하고 결속력이 있는 그런 사랑으로 보고 있고요. 잔잔히 오래 갈 수 있다고 봤어요. 그 다음에 이별해서 상대방에게서 연락이 오기를 기다리고 계신 분들은 이별해서 상대방에게서 연락이 오기를 기다리신 분들은 간간히 연락이 올 수도 있고 또 다시 한번 만나볼 수도 있다. 이게 왜 그동안의 노력이 너무 아깝다라는 마음으로 다시 만나는 카드이고요. 여기 3번 선택하신 분들은 전체적으로 조용하면서도 되게 뭔가 그 끈끈함이 있네. 다시 만나지는 그 사랑이 항상 그때 그 사람은 아닐 수도 있는데 그때 마음으로 가진 않을 수도 있고 이러긴 한데 좀 더 가긴 간대요. 근데 이게 끝까지 가는 사랑은 아니래요. 그래서 어떤 전생의 운명 아니면 꼭 이 사랑을 이루고 싶은 강렬한 마음으로 붙잡고 있었다면 한번 이런 사랑 아니면 어때라는 마음으로 확 놔버리라는데, 카드가 다 한 사랑인데 좀 더 그렇게까지 붙잡고 가야 되겠니? 라고 묻기는 해요. 그래서 못 만난다, 연락 안 온다, 헤어진다 이건 아니야. 근데 쓸데없는 어떤 반복으로 지금 좀 더 나오고는 있어요. Wait, 좀 더 기다리고 지켜보는 마음 필요하시다고 지금 나온 카드이고요. 사업하시는 분들은 새로운 사업적 그 추가적인 전환적인 요소에 있어서 작은 변화, 리모델링이라도 할 것 같고요. 또 하나 정도 옮겨볼까 고민할 수 있는데 시기는 아직 아니니까 그 안에서 좀 바꿔가면서 새로운 변화를 통해서, 작은 변화를 통해서 새로운 운을 만들어 가라. 이렇게 나온 카드이고요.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오히려 야, 우리 회사 오면 좋대. 한번 가볼래? 이런 감언이설을 조심하시래요. 현재 있는 곳이 훨씬 더 유리하시다는 카드이고요. 전체적인 그 썸 타고 계신 분들은 아직도 그날이 그날이다. 아니면 썸만 타면서 가니 답답하긴 하다. 상대방 움직임이 전혀 없어서 힘들고 노력들을 간간히 했었대. 한 번씩 뭐 그 커피도 한번 갖다 줘보고 영화 같은 거 티켓도 있는데 가볼래 어쩔래 말은 해봤나 본데 반응 없다? 약간 아니라고 봐야 되지 않나? 상대방에게 다른 사람이 있을 수 있으니 확인해봐라 라는 카드로 나왔어요. 3번을 선택하신 분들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드렸고요. 곧 좋은 솔로 탈출의 기회가 있으니까 희망 가지고 다시 한번 만나시길 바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4번 선택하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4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지금 솔로이신 분들 반복되는 연애의 실패 또는 상처의 어떤 반복 속에서 되게 힘겨워하고 있는 카드이지만 곧 되게 든든하고 책임감이 강한 사람이 또 나에 대해서 이해를 많이 해주는 사람이 올 수 있다는 카드예요. 시기 카드 한번 볼게요. 여기는 지금 거의 남자분이 확신을 갖고 오는 카드이기 때문에 그런 자기 자신만이 그 답을 알고 있다고 나오기는 했는데 언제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언제이든 간에 그 마음이 끌리고 서로 공감되는 사람이 온다면 이제 너의 어떤 결정이 좀 필요하다라고 나오는 카드이긴 해요. 시기 중요한데 시기 언제쯤일까? 시기 진짜 안 나온다. 이거는 지금 당장 아니다. 언제 올지는 모른다. 그런데 온다면 그때 되게 너무 느리게 결정하거나 망설이지 말고 확실하게 잡고 가라는 카드이기는 해요. 그 사람과의 만남이 있을 때 새로운 발전과 번영이 있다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야, 이 카드 왜 시기 안 주지? 이상. 일단 이거는 몇 달이다 올해 바로 들어온다 이 카드는 아니에요. 솔로이신 분들은 조금 더 시기는 더 필요할지 모르지만 조만간 어느 정도 자기 결정으로 이렇게 이루어질 수 있다고 보고요. 굳이 시기로 본다면 지금 그래도 추석 전후로 한 번 정도의 기회는 온다라고 나온 카드이긴 해요. 8월 정도로 이제 봤으니까. 어쨌든 요거는 다가오더라도 자기가 못 찾기 때문에 해답을 자기가 갖고 있다는 카드. 너무 아련해. 좀 뭔가 있는데도 내가 확신을 못 가지면 찾을 수 없다는 카드예요. 좀 더 자기 확신을 갖고 자기가 만들어가는 기회가 더 필요하다라는 카드이고요. 현재 커플로 가고 계신 분들, 현재 커플이신 분들 엄청나게 분쟁과 구설, 제3자로 개입으로 인해서 다 포기하고 싶은 마음도 복잡하다.
그냥 혼자 있는 게 편한 시기인데 지금 이걸 해결할 수도 없고, 어쨌든 카드 자체는 다 내려놓고 싶다. 어디 가서 혼자 그냥 잠수 타고 편하게 그냥 내 마음이나 정리하고 싶다. 딱 이 카드이네요. 지금 상대방 분이 내 전화를 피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뭔가 예전 같지 않은 마음, 그리고 이제 우리 너무 많이 사귀었나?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 시기여서 이거는 좀 뭔가 아니다라는 카드. 거의 이제 이별을 결정할 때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 정도의 카드예요. 커플이신 분들은 연연하거나 혹시나 하는 어떤 쓸데없는 허망한 기대감보다는 정말 우리가 계속 함께 갈 수 있는 사람들인지 어떤 결정을 내려야 될 시기다. 그래서 만약에 이별을 결정하고 새로운 사랑으로 갈아타도 좋은지를 묻는다면 yes다 yes. 그냥 새로운 사람이 훨씬 더 안정적이고 훨씬 더 편안함으로 다가올 수 있대요. 부드러운 아메리카노 같은 사람인데 문제는 이거야. 지금 이 커플이면서 갈등하고 있는 이분들이 너무 임팩트하고 좀 새롭고 막 엄청 자극적인 걸 좋아하는 성향이 있을 수 있다는 카드예요. 부드러운 것에 익숙하지 않은 거? 이건 조금 개선돼야 될 것 같아. 상대방 곧 온다고 했거든요. 이 사랑을 정리하면 온다는 확신을 가져야 돼. 그리고 혼자 있으면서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2, 3개월 정도 온전한 외로움에 젖어 있으면서, 그래서 새로운 사람이 좀 더 달콤하고 좀 더 새롭고 좀 더 기쁜 마음으로 다가오길 기다리는 시간적인 여유감 꼭 필요하실 것 같아요. 이별이 오고 있으니 마음의 준비를 해라. 또 새로운 사랑은 있다. 지금 흐지부지한 사랑보다 훨씬 낫다. 이거 알려드릴게요. 마음에 새기고 좀 더 깊이 생각하는 시간 가지시고요. 썸 타시는 분들 리딩 해드릴게요. 현재 썸 타고 계신 분들 문자나 자기 마음 표현을 문자나 손편지나 뭐 카카오톡 이런 거 있잖아요. 한번 써보시래요. 답이 올 수 있고 상대방도 뭐 그런 내가 전혀 예상 못했는데 이 사람이 나한테 이런 마음이 있었네? 하고 좀 놀란대. 써보고 나서 답장이 온다면 이거는 진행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행복한 만남들 있을 수 있다고 지금 나온 카드. 확실해, 확실해 이거. 그래서 밤에 문자를 쓰거나 지금 10시쯤에 뭐 지금 늦은 시간인데 혹시 뭐 하세요? 뭐 이런 식으로 써보면 깜짝 그 고백이 된다고 하네요. 시도해보고 진짜로 그 상대방에게서 연락이 왔다면 꼭 댓글 남겨주세요. 사업하시고 일하시는 분들 그냥 유지되는 카드이고요. 좀 더 발전되고 좋은 소식 있을 걸로 보고요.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좀 힘겨운 시간일 수는 있지만 자기 어떤 노력이 언제쯤 성과로 올 것인가 그런 막연한 기대감보다는 한 단계 한 단계 만들어 감으로써 나만의 경력, 나만의 기쁨으로 성과로 남는 시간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길 바래요. 4번 리딩 여기까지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